고마우신 하나님, 날씨가 많이 또 추워지는데 저희들의 건강을 잘 지켜주시고 돌봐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는 영적인 능력이 향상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음, 더 섬기는 이런 자리와 기회를 허락해 주시고, 또 힘들어도 또 순종하면서 또 우리의 주변과 또 어려운 상황들을 잘 섬길 수 있게 하시고, 그 속에서 그리스도의 행복과 기쁨이 충만한 복 있는 오늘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욥기 오 장 십칠 절입니다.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아멘. 에, 욥의 이런 상황을 보면서 욥의 친구들이 음, 권면도 하고 충고도 하고 어, 이러는 내용이 이 욥기서에는 많이 들어가 있는데, 어, 말들은 맞습니다. 이 친구들이 하는 말은 많은데 맞는데 이제 어떤 오류가 있냐면 그 타이밍이 맞지가 않습니다. 타이밍이. 예. 뭐 우리 자녀들이 공부하려고 마음도 먹었는데 그 속마음을 알아채지 못하고 예, 공부 좀 하라고 핀잔을 주고 막 이러면 너 잘 되라고 하는 말이니까. 예, 그러면 자녀들이 공부하려고 마음을 먹었다가도 그 마음을 다시 바꿔버리죠. 문제는 뭐냐면 그 타이밍이죠. 공부를 하라고 하는, 너 인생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 하는 것이다. 모든 이론은 맞지만 그 타이밍이 잘못됐다는 것이에요. 오늘 욥의 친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욥기를 볼 때 우리가 그런 눈으로 이렇게 봐야 되고요. 대신에 이제 우리가 문자적으로 볼 때 이 말은 맞는 말이라고 그랬죠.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 복이 있다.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겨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우리가 이 징계라고 하는 것, 그러면 뭐가 징계인가? 음, 그, 그런 것을 우리가 알아야, 알아야지만이 내가 처해 있는 상황, 또 내가 앞으로 당하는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요게 분별을 할 수가 있거든요. 무엇이 징계인가? 실패한 모습들, 음? 그런 모습들, 요게 이제 뭐 어떤 우리가 질병에 걸린다거나 뭐 내가 실패했거나 내가 탈락을 했거나 뭐 이러면 이제 그게 다 우리가 징계로 보느냐?
이 엘리바스의 관점은 그런 거죠. 지금 욥이 병도 들고 자녀도 죽고 집안이 몰락하고 이러니까 이거를 징계로 보는 것이에요. 근데 이게 징계냐? 모든 실패가 징계인가? 그렇게 말할 수는 없는 거죠. 그러나 또 그렇다라고 해서 어, 징계가 아니다 라고 여긴다면, 예, 그렇다면 또 도대체 예, 이 징계를 통한 선한 변화가 예, 목적인데 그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는 것이고, 사실 굉장히 분별이 어려운 이런 모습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명확한 거는 음, 예를 들어서 스포츠에서도 축구 같은 게임에서도 뭐 퇴장을 당하거나 경고가 주어지죠. 징계죠, 징계. 그 룰에 의한 징계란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명백한 잘못이 있을 때 그런 징계가 주어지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로 명백한 잘못 하에서 주어지는 어려움들. 일단 이렇게 좀 개념을 좀 잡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게 아니라면 그냥 어떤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주어지는 고난이나 실패나 어려움들이 있죠. 근데 그런 거를 바라보지 못하고 무조건 하나님의 징계로 몰아세우는 이런 모습이 있습니다. 이 엘리바스가 지금 그런 거죠. 욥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까닭 모를 고난, 어떻게 파헤칠 수 없어요. 우리가 분석할 수 없는 이런 고난을 당하고 있는데 단순히 이원론적인 사고방식에 의해서 욥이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몰아가는 것이죠. 음, 이 징계의 참 분별이 쉽지 않다라고 하는 것 좀 우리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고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내가 징계로 여기면서 그러면서 뭔가 징계의 의도와 목적대로 내 삶을 변화시키려고 하는 이런 모습은 우리가 바람직한 것이죠. 징계를 가볍게 막 여기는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아니, 재수 없어서 이런 일을 당하는 것이다. 또 반대로 뭐 근거 없는 낙관론도 있어요. 아, 괜찮아, 잘 될 거야. 하나님 함께 하셔. 하나님 내 편이야. 뭐 이렇게 하는 모습도 있는데, 그렇게 우리가 징계를 막 가볍게 여기지 않고 또 무게 있게 여기면서 내 삶의 변화를 꾀하는 이런 모습 참 중요합니다. 어, 오늘도 어, 내가 당하는 어려움 속에서 음, 징계의 어떤 속성이 나에게 지금 필요하지는 않나 돌아보면서 우리가 더 늘 변화되고 늘 우리의 더러움을 씻고 정결과 청결의 모습으로 나가는 것이 소중하고 아름다운 것이죠. 오늘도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